안녕하세요, 스마트 캠핑입니다. 지금 스타리아 한 대가 또 들어왔는데요. 이 차량은 엠 세븐으로 제작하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손님이 차량을 결정을 못 하셔가지고 제가 차량 구매하는 데 있어서 어, 도와드려서 차량을 구매해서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. 아, 사륜구동 찾으신다고 해서 사륜구동, 그리고 위에 이주식 팝업 올리신다고 해서 이주식 팝업을 올릴 수 있게끔 그렇게 차량을 찾아서 섭외를 해드렸습니다. 베이지 시트는 참 보기 드문 시트입니다. 마치 이런 이쁜 베이지 시트가 딱 걸렸고요. 옵션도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하이패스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들어간 사륜구동으로 골라드렸고, 거의 비닐도 안 뗀 좀 신차급 냄새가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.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그래서 이 차량으로 또 엠 세븐 제작되면 한번 올려서 보여드릴 거고요. 차량이 없으신 분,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 고민하고 계시면 전화 주시면 신속하게 찾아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얀색 옆에 있는 지금 스타렉스도 법인에서 맡겨주신 엠 파이브로 제작될 예정이고, 이 하얀색은 엠 세븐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멀티시트 왜 스마트 캠핑으로 이렇게 자꾸 들어오는지 영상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마트 캠핑이었습니다.